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캠핑용품 하나를 get해가지고 많이 지금 카페에서 올라오기도 하고 있는데 저희도 한번 따라해볼까 해요. 짠! 빠바 노스피크 거. 자기 한번 저거 열어봐. 그리고 다이소에서 산 대나무 도마랑 이거. 이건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긴 하는데 뭐 기역자로 된 걸로도 많이 하기도 하고 이렇게 투명한 걸로 하기도 하는데 저희는 투명한 걸로 깔끔하게 한번 붙이기 위해서 사봤어요. 바람이 좀 제법 분다, 그치?
아무렴 여기 이십팔 층 꼭대기인데 그럼 될 수 있지.
<laughs> 어, 그러네. 자, 일단 삼각대 좀 세워놓고. 자, 그리고 이거 파리바게트를 좀 지우고 싶은데 봐봐, 파리바게트. 어, 너무 안 이뻐, 이 파리바게트. 이제 이거 잠깐만, 내 선크림 어디다 놨지? 아, 여기 있다. 자, 선크림. 근데 이거 진짜 지워질까? <laughs> 봤거든? <laughs> 많이들 선크림으로 하고 우리 언니도 선크림으로 지우더라고.
우와, 이거 어떻게 지우지?
휴지 하나 꺼내고.
네.
잠깐만, 이거 일단 한번 좀 섞고. 자, 지워볼게. 아, 망하면 어떡하지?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<laughs> 자기야, 이렇게 문질러봐.
알았어. 지워줘!
지워져? 봐봐.
지워줘!
헐, 소름. <laughs> 헉, 완전 깨끗이 지워진다. <laughs> 손으로 막 문대면서 해봐.
굳이?
<laughs> 아니, 그럼 더 잘 지워질까 싶어가지고. 꼭 그렇진 않나?
내, 내 손을 이용해야 되는 거야? 굳이?
어머, 근데 신기하다.
우와, 대박.
음, 사람들 진짜 똑똑해. 이런, 어떻게 이렇게 다 이렇게 개발을 했을까?
와.
그지?
응. 묻혀놔야 되겠다.
좀 묻혀놔야 되는 것 같아.
그럼 더 잘 지워지겠지.
그러네. 선크림이 좀 묻어놔야 되는 것 같아.
와, 어떻게 이렇게 깨끗이 지워지냐?
응? 안 그래도 우리 언니가 했는데 되게 잘 지워진다고 하라고 하더라고.
하나도 없어.
음. 오, 저희 좀 묻힐까? 이거?
응, 안 돼 들어가고.
음. 이거 유통기한이 좀 지나갖고 어차피 쓰지를 못해갖고 <laughs> 버릴까 했었는데 이렇게 쓰기 좋겠다.
그래.
이거 안 버려야 되겠다. 선크림.
내가 린스.
음. <laughs>
<laughs> 내가 린스를 맨날 화장실 청소할 때 쓰는 것처럼.
그러네. 맞네, 맞네. <gasps> 너무 깨끗하다. 어, 바람 너무 많이 분다. 완전.
와.
<gasps> 짱. 어, 나이스해, 나이스해.
자, 노스피크도 지우고 싶으면 언제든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노스피크인데 믿어야지.
<laughs>
<laughs> 빠바만 지워.
빠바만.
어, <laughs> 빠바만.
이거 빠, 이거 빠바에서 한 건데, 이거.
어, 그래도 좀 뭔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.
슬픈 현실이네. 야, 근데 어떻게 이렇게 지워진 거 진짜 생활의 달인이다, 생활의 달인.
그러니까 이거 개발한 사람들은 진짜 짱인 것 같아.
와, 지워져, 지워져, 지워져.
응?
완전 깔, 완전 깔끔해.
완전 신기해.
야,
짱이다.
다 졸았어.
오, 굿이당. 그럼 이걸로 우리 냉장고도 그 위들린이라고 되어 있는 거 까만 색깔 글씨 없앨 수 있나?
그건 아마 글씨가 아니고 아마 붙인 거 아닐까 싶은데.
아니야, 붙인 거 아니야. 언니는 그거 아세톤 같은 걸로 지웠다는 것 같던데.
아, 지우셨어 벌써?
그, 어, 스티커가 아직 안 와서 우리 집은 스티커가 왔는데 잘못 왔지, 정확히는. <laughs> 잘못 사이즈 보고선 잘못 주문해서. 나는 가로로 하고 싶은데.
짜잔!
우와, 봐봐, 두 개.
짜잔!
어, 너무 깔끔하게 지웠다. 티 하나도 안 난다.
이랬던 게 이렇게 깔끔히 지워집니다.
자, 그럼 이제 도마 위에 작업을 해봐야 되는데. 근데 이거 스티커가 있는 거야?
그렇죠.
스티커 있는 거 맞아? 우리 잘못 산 거야?
<laughs>
헐. 자기야, 잘못 샀나 봐. 안 붙어. 이게 스티커가 없네.
아, 이건 없는 거야. 이건 유리, 유리 밑에다가 구경만 두는 거야.
헐. <laughs> 헐, 어떡해. 에이. 잘못 샀네.
그렇지. 잘못 샀지.
그러면은
안에
안타깝다. 다음에 다시 사갖고 와야 되겠네.
이번엔 실수, 실패.
어씨. 응. 여기다 이렇게. 자, 일단 남편이 일단은 산 거에 대해서 살려보자고 해서 이게 뭐야? 양면 테이프는 아닌데 이거? 양면 테이프야 우리?
쓰리엠 양면 테이프.
아. <laughs> 자, 한번 해보자. 안 붙으면 다시 사가지고 와야지 뭐. 그치?
어?
응.
일단 자, 치수를 재야 되니까 뒤집어서,
응.
저희는 얘가 싫어서, 로고가 싫어서 로고 쪽에다 붙일 예정입니다.
<laughs>
이렇게다가.
잘 안 돼? 이게 막 엄청 견고하진 않은 것 같아 좀.
그렇지. 그치. 저렴하잖아.
어. <laughs>
저렴한 폴딩 박스 아니겠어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일단 하나가 무너지니까 다 무너지는구나.
그치, 하나는 세워놔야지.
그럼 살살 해볼까? 살살 살살 이렇게 해서 여기를 내려서 반대쪽에 코너바리 쪽으로
체크됐어? 봐봐.
이렇게.
음, 오케이, 오케이.
자, 그 다음에 이제 걷어내고 양쪽에 라운딩은 다 줬으니까 이제 쓰리엠을 대충 감으로.
<laughs> 감 좋아?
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요.
<laughs>
하나, 그래서 반으로
아, 거기서 또 반?
자르고 자르고 최대한 손에 안 붙게 자르고
고정될까?
자르고. 그러면 안 될 시에는 우리가 이제 이걸 이제 아예 포기하고 목공, 목공용 본드 그걸 갖고 와서 이제 붙여야 돼.
<laughs> 다른 거? 어,
다른 분들은 그걸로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우리는 일단은 그걸 본드를 붙이면 이제 못 떼네요.
그럴 수 있겠다.
음, 아무래도 본드니까.
아, 다른 사람도 그렇게 했대?
음, 다른 사람들은 목공용 본드로 하신 분들도 계셔. 근데 양면으로 해야 다음번에 떼도 또 다시 또 사용할 수 있고 더 좋은 게 나오면 좋은 걸로 붙일 수도 있는 거니까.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 우리는 오늘.
응.
그래서 이 라운딩에다가 이렇게만 붙여주면 고정.
음. 오. 근데 이건 투명이다. 테이프는 빨간색인데.
음,
좋네, 그래도.
좋아?
괜찮다. 어. <laughs> 색깔 있는 건 좀 그렇잖아.
네.
보기 싫잖아. 이 하얀 색깔은 색깔 있는 건가?
그치. 어, 하얀색은 색깔이 있는 거라서 그건 사용 안 하는 거지.
아, 또 그래? 일 층 난리 났네, 우리 꼬꼬마들. <laughs> 뭐가 저렇게 티비 보면서 신나는지. <laughs> 응, 과연!
신나시지. 자, 자,
어때?
안 밀려.
괜찮아?
안 밀려.
오, 오, 하나 더 만들자, 이제.
안 밀려. 안 밀려. 아, 하나 밀렸어. 이 정도는 쉽게 다이.
알겠어? 그래. 어. <laughs>
얼마나, 얼마나 이거 칠천 원 아니었나?
간편하네.
쓰리 요거는 집에 있었던 거고.
음, 맞아.
근데 우리 천 원. 그 다음 요거 합한 두 개에서 육천 원 해서 총 칠천 원 들었지.
어, 아, 그러네.
음.
저것도 하자. 짠! 두 개 완성! 모두 가성비 있게 만드는 것 같아요. 자기야, 이제, 이제 넣어볼까, 이거?
이렇게 쫙.
들어가나? 봐봐. 근데 이게 또 좋은 게, 봐봐.
야, 딱 맞아, 딱 맞아, 딱 맞아.
여기에, 어, 어, 맞아. 이렇게. 어. 주머니에 또 포켓이 있어가지고 넣기 좀 좋은 것 같아. 그치?
그래, 좋네.
어, 놓고 그것도 한번 넣어보자. 응. 봐봐, 구멍. 음, 확실히 포켓이 있어서 그런가?
넓어.
어.
그냥 쉽게 들어가.
좋네.
응. 얘는, 얘는 그냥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기만 하면 돼.
아, 거기 옆에?
여기 공간만 만들어주면 그냥 쉽게, 오씨,
어. 쉽게 안 되는데?
쉽게 되던데 왜 안 됐을까?
<laughs> 꼭 하려고 하면 안 되더라.
이렇게
음.
올리고 이렇게 내리는 거야.
아, 오케이. 그럼 우리 이제 다음 캠핑이 언제지? 아직 안 잡았지?
그치, 계룡산. 계룡산을 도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.
그러게. <laughs>
자, 끝.
자, 끝.